와, 오일을 이렇게 많이 해놨습니다. 조금 전에 시동 껐거든요. 근데 여기 한번 닦아볼게요. 오일을 이렇게 많이 해놨어요. 보이죠? 여기가 풀인데 지금 여기까지 들었어요. 이렇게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차가 걸걸거리고 힘이 없고 기름이 많이 먹는 겁니다. 지금 막 시동 껐는데 제가 오일 게이지 점검하는 방법 올려놨죠. 이런 식으로 많이 하면 안 됩니다. 이건 좀 심했다. 지금 이렇게 많이 해놨어요. <laughs> 잘합니다. 진짜 잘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하동호연카입니다. 카니발, 올뉴 카니발 이천십구 년식입니다. 오만 킬로미터 뛰고요. 근데 아까 조금 전에 보셨죠? 오일을 너무 많이 해놨어요. 지금 막 시동 껐는데도 오일 게이지가 풀이에서 여기까지 찼어요. 이렇게. 그럼 차가 망가집니다. 엔진을 교환 잘하면은 엔진 튜닝하는 거나 마찬가지, 튜닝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엔진오일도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엔진오일 한번 요 차도 깨끗하게 한번 풀 퍼펙트 세정해가지고 한번 깨끗하게 교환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에어클리너가 너무 더럽죠. 이, 이 매연 없는 동네에서 이 정도면은 코를 꽉 막은 겁니다. 코를 꽉 막고 콧구멍을 막고 다니는 겁니다. 지금 석션에도 지금 팔 리터가 거의 구 리터 나왔습니다. 그죠? 아까 게이지에 봤지? 게이지가 많이 나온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에 석션만 해도 이 정도인데, 예를 들어 필터까지 다 빼면은 구 리터가 넘게 구 점 오 리터, 십 리터 거의 나오겠죠. 그래서 오일을 많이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이 차도 마찬가지구나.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 차는 더 심하지, 와셔가. 네. 이 코크가 제가, 제가 항시 말씀드린 코크. 야마가 너무 심하지, 많이 들어갔죠, 나사산으로. 한 번 더 씻어야 될 것 같네. 오일이, 이거 한번 보세요. 완전히 못 씻겠다. 한 번 더 씻어야 되겠다. 한 번 더 해야 되겠다.
이제 깨끗하게 나오죠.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음.
근데 거기다가 실제로 그리 풀 정도 조합이면 나중에 이거 데미지 갑니다. 셉니다. 잘못하면.
예.
예, 세 번 세정했으니까 시동 끄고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오일이 어떻게 나오는 거예요? 색깔. 엔진 소리 조용해졌죠?
예, 조용해졌어요.
자, 한번 닦고, 예. 한번 봐드릴게요. 야, 세 번 세정 나도 궁금하다. 어떻습니까?
예.
안 보이지?
예, 예.
오일이. 예. 고객님 보셨습니다. <laughs> 세 번 세정하고 이렇게 깨끗하게 해드린, 깨끗하게 해드렸습니다. 음, 이거는 거기에 묻은 기고, 여기 정상입니다.
음.
여기.
네, 그 밑에, 예, 예, 예.
딱 양이 있죠, 여기.
예, 예, 예.
여기, 여기 돌아가면 딱.
예, 예, 예.
이리 돼야 돼. 시동 끄면. 약간 밑에 있어야 돼, 시동 끄면.
예, 예.
그러면 이제 시동 끄면 요만큼 올라요. 지금 여기 있거든요.
예, 예, 예.
여기 올라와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좋아. 다 됐습니다.
예, 맞아요.
혹시 이 작업하는 거 한 번이라도 보셨습니까? 이런 작업하는 거는.
처음 봤어요.
처음 봤어요.
예, 처음 봤어요.
<laughs> 예. 하여튼 관리 잘 해보시오.
네.
예, 고맙습니다.
하동 호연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